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민수기 아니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십사 절 제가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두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요.
만일 위증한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이십 절 이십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남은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기, 인도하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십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땅을 주셨어요. 근데 그 땅을 주셨는데 그 땅을, 그 경계표가 있는데 경계표를 옮기는 것은 뭐냐면 내가 욕심을 부려서 그 땅을 더 취하는 거예요. 욕심이 그 땅을 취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옮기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욕심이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기준들을 정해주셨어요.
그런데 그 삶의 기준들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해야 될 것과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그거를 내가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모른다 그러면 물어봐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물어보고 신앙의 선배들을 통해서 물어보고 또 여러분들은 저와 또 우리 사모님 물어보시면 돼요. 물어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경계가 하지 말아야 될 것, 해야 될 것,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이 경계, 하나님이 정한 그 경계표가 그거예요. 하지 말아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건 절대 안 해요. 해야 될 것은 열심을 내고 해야 돼요, 무조건. 그런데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상을 받는 사람, 신앙을 성숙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이제 기본이에요, 기본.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안 하는 건 기본이에요. 해야 될 것을 더 열심히 하는 것, 그것이 뭐냐면 신앙생활의 아주 기본이야. 성숙한 사람이에요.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이만 자꾸 생각나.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내가 하고 있는 것이 생각나. 그러면 아직도 나는 신앙에 있어서의 초보 단계를 겪고 있는 사람이에요. 걸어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는 해야 될 것을 어떻게 하면 더 열심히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잘하고 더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대로 할 수 있을까? 그게 깊은 이제 신앙의 단계예요. 여러분이 꼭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여러분이 어떤 경지를, 어떤 신앙의 단계를 걸어가고 있나, 여러분. 해야 될 것을 안 하는 거예요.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가요? 아니면 해야 될 것을 안 하는 모습인가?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을 더 열심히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 앞에 내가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어떻게 더 잘할 수 있을까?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어떤 모습이에요? 그 우리가 경계표가 그거예요. 최고 끝에 있는 경계표는 뭐냐면 넘어가지 말아야 될 것. 그거는 하지 말아야 될 것. 근데 하고 있는 거를 쉬는 거. 그러나 더 열심히 하는 사람. 이게 신앙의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라, 하라고 한 것에 더 열심을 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더 열심을 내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쓰임 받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예수님 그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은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 그거예요. 어떤 내용이냐면 재판을 하는 과정 속에 있어서의 그 내용을 말씀하고 있어요. 십오 절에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어떤 사람이 저 사람을 고소를 했어요. 고소를 했는데 저 사람이 고소를 했는데 그 고소한 내용이 한 사람이 이야기를 하면 그걸 가지고 그 사람 재판관이 판단을 해서 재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한 사람이 그 한 사람이 저 사람을 고소하는 데 있어서 거짓말로 고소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하는 거 말고 이 사람과 관계없는 사람, 이 사람이 식구도 안 되죠. 이 사람이 식구도 아니고 이 사람과 관계없는 사람, 또 다른 사람, 전혀 이 사람하고 연관관계 없는 사람, 이 지금 고소한 사람과 연관관계 없는 사람하고 이제 이 사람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붙여서 얘기를 들어보는 거예요. 두 사람, 세 사람을 들어봤을 때에 아, 전혀 모르는 사람이 본 거, 이 사람이 봤어요. 근데 이 전혀 모르는 사람이 이 사람하고도 관계없는 사람인데 본 거예요. 그럼 봐서 이 사람이 증언을 했을 때에 아, 그걸 보고 이 사람이 이야기 맞구나. 그리고 이제 판단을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러냐면 십육 절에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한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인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의 형제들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대로 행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 그러니까 뭐냐면 구 장 이 신명기 십오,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신명 그 출애굽기에 나오는 십 계명이 있잖아요. 우리 십 계명의 아홉 번째 계명이 뭐예요? 아홉 번째 계명이 첫 번째부터 해볼까요? 첫 번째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두 번째, 우상을 만들거나 절하지 말라. 세 번째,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지 말라. 네 번째, 우리 이렇게 해야 다 기억하죠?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다섯 번째, 부모를 공경하라. 여섯 번째, 살인하지 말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라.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내 이웃의 거짓 증거하지 말라. 열 번째, 내 이웃의 것들을 탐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아홉 번째가 거짓 증거, 내 이웃의 거짓 증거하지 말라. 오늘 말씀이 거짓 증거하는 거예요. 거짓 증거하는 건데 이 내 이웃의 거짓 증거를 하는 것이 뭐냐면 위증하는 거예요. 위증. 재판 앞에서 거짓 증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거짓 증거하는 것이 뭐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하는 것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거짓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거짓말을 통해서 그 사람을 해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이제 그 사람이 죽, 거짓말을 함을 통해서 저 사람을 해해서 저 사람이 죽을 수 있다라는 거죠. 죽음을 당할 수 있다는 거죠. 저 사람을 살인죄로 몰을 수도 있고 저 사람을 이제 그 죽음에 처하는 그 벌을 받을 수 있는 그것으로 몰아가는 거죠. 그것이 이제 뭐냐면 그 거짓 증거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이제 그 거짓 증거를 가지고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에요. 뭐냐면 그렇게 했을 때에 이 십구 절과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그것이 이제 판명이 되면 그 사람을 그 거짓말로 위증한 사람을 그 이 사람한테 하려고 했던 그대로 이렇게 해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에 거짓 증거, 거짓말을 하지 않도록. 이게 거짓 증거는 뿐만 아니라 거짓말하는 거죠. 거짓말을 하지 않도록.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내 눈이 긍휼히 여, 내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어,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할, 발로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사람이 그 거짓말을 하는 걸 통해서 이 사람에게 해를 주려고 했던 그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이 재판관 앞에서 하는 거는 이제 제사장 앞에서 한다는 거는 뭐냐면 일, 첫 번째의 재판이 끝나고 이제 두 번째 재판으로 가는 거예요. 두 번째 재판이 하나님 앞에서 이제 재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제사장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재판을 할 때에 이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공의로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걸 믿지 않기 때문에 내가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이 거짓말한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거짓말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짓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가에 대해서 하나님 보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섬기는가. 거짓, 다른 사람을 해하려고 하는 것으로 위증하는 거, 그게 보이지 않을지라도, 보이지 않고 아무도 모를지라도 하나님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의 동기를 하나님께서는 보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기는가, 그것을 보시는 거예요. 내가 정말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내가 정말 간절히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가, 그걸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떤 마음, 결과가, 결과도 중요하죠. 그러나 결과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동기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그래서 우리 시편 기자의 고백은 이렇게 고백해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한다. 우리 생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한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하는 마음으로 어떤 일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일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의 결과를 보시는 게 아니라 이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그 일을 섬기려고 했는지 그걸 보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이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 결과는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죠. 결과는 내 힘으로 조정하는 게 아니고 내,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도 섬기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하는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 그러니까 하나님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으로, 마음이 그 행동으로 드러날 때 하나님 그에 대해서 심판하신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마음이 항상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 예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새로워지고 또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처럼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에 거짓이 없는, 저 사람은 정말 정말 저 사람은 참 진실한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는 사람이다.
저 사람은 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참 저 사람은 진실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우리 지금 시끄러운 게 그러잖아요. 우리 공무원이 죽었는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잖아요. 진실이 모르는 것처럼. 어떤 게 진실이 모를, 모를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누가 정직하게 얘기하면 그 정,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직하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이 진실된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저 사람의 이야기하는 거는 어떤 이야기를 해도 그건 정말 진실하다, 정말 진실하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우리가 들을 수 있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렇게 섬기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한번 우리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우리가 손해볼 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앞, 과거에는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지만 이제부터는 우리가 정직하게 살겠노라고, 우리가 다른 사람의 거짓 증거하지 않고 또 거짓말하지 않고 진실하게 살겠노라고, 우리가 오늘 찬양할 때에 그동안에 있었던 모든 거짓된 것들 다 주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다 씻어주시고 또 회복시켜 달라고, 우리 그러면서 우리 아까 불렀던 이백오십구 장 우리